우리는 사막, 아마존 숲, 무인도에서 몇 주 동안 살아남은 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왔습니다. 그런 이야기들은 사람이 얼마나 강인하고 적응력이 강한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런 이야기들 중 정말 놀랄만한 한 남자의 이야기가 있어요. 그는 대서양 바닥에 가라앉은 배 안에서 삼 일 동안 살아남았어요. 산소 탱크, 전기, 통신수단, 음식도 없었죠. 사건은 이천십삼 년 나이지리아 해안을 따라 대서양을 항해하던 예인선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날 이른 아침 작은 폭풍이 있었어요. 예인선은 기름 탱크가 있는 배를 끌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거대한 파도가 일기 시작했습니다. 파도가 배와 충돌했고 케이블이 끊어졌어요. 새벽 네 시 삼십 분 예인선이 전복됐습니다. 갑판 전체가 물에 잠겨 있었고 배의 선체는 수면 위로 돌출되어 있었어요. 배는 천천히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열두 명의 승무원들은 모두 잠긴 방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 바다에는 해적들이 많았기 때문에 만약에 대비해서 선원들은 모든 선실 문을 잠그고 있었어요. 방이 잠겨 있었기 때문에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중 한 명인 해리슨 오키나는 이 시간에 화장실에 있었어요. 화장실이 뒤집어졌고 해리슨은 천장에 떨어졌어요. 모든 옷과 화장실 선반이 그의 머리 위로 떨어졌습니다. 놀란 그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지 못했죠. 다른 선원들의 비명을 들었을 때 그는 배가 가라앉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해리슨은 일어서려고 애썼어요. 벽을 붙들고 천천히 선실 밖으로 나갔습니다. 수위가 그의 머리 위까지 올라갔어요. 해리슨은 심호흡을 했습니다. 두려움에 이끌려 그는 직감적으로 기계실에 도착했어요. 그곳에는 작은 에어포켓이 있었습니다. 이 공간은 물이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완전히 물에 잠기지 않았고 공기가 남아 있었습니다. 해리슨은 그 순간 이곳이 가장 안전한 장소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는 마실 물과 음식이 없었습니다. 춥고 눅눅한 방이었어요. 바닥은 물에 잠겼고 해리슨의 발은 얼기 시작했습니다. 생존 가능성은 거의 없었어요. 그는 방 안에서 탄산음료병과 두 개의 손전등이 달린 구명조끼를 발견했습니다. 이때쯤 그는 삼십 미터 깊이의 해저로 내려갔어요. 약 십 층 건물 높이예요. 배의 선체가 물의 압력에 눌려 삐걱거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그때 해리슨은 문 밖에서 이상한 움직임을 감지했어요. 상어와 다른 물고기들이 갑판을 어슬렁거리고 있었어요. 이 시점에서 해리슨은 희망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식량 부족과 압력은 주요 문제가 아니었어요. 에어포켓은 작았고 이것은 산소가 거의 없다는 걸 의미했죠. 스물네 시간마다 평균적인 사람은 약 열 평방미터의 공기를 소비합니다.
해리슨이 숨 쉴 시간이 하루도 남지 않았다는 뜻이었죠. 하지만 이것에도 불구하고 그는 약 예순 시간 동안 그런 조건에서 살아남았어요. 그건 물 덕분이었어요. 배 주변의 강력한 압력은 공기를 약 네 배로 압축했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그의 호흡이었어요. 숨을 들이마실 때 우리는 산소를 흡수합니다. 숨을 내쉬면 이산화탄소가 배출돼요. 이산화탄소의 공기 중 농도가 오 퍼센트일 경우 건강에 위험합니다. 해리슨은 천천히 이산화탄소로 방을 채웠습니다. 그리고 나갈 수 없었죠. 매 시간마다 숨쉬기가 더 힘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그는 운이 좋았어요. 물은 이산화탄소를 흡수합니다. 해리슨은 움직여서 물을 다른 방향으로 튀겼어요. 따라서 자신도 모르게 물의 면적을 늘리고 이산화탄소 수치를 위험 수치 이하로 유지할 수 있었던 거죠. 그렇지만 위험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체온증은 어둡고 추운 방에서 발생할 수 있어요. 체온이 삼십오 도 이하로 떨어지는 상태죠. 추워지고 세상에 대한 인식은 왜곡돼요. 자신이 어디에 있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기억을 잃고 심지어 terminal burrowing을 경험할지도 모릅니다. 이 이상한 행동은 사람들이 저체온증이 발생할 때 밀폐된 방 안에서도 작은 숨을 곳을 찾으려고 하는 현상입니다. 심지어 맨손으로 차가운 바닥을 파기 시작할 수도 있어요. 동시에 두 시간 안에 빠르게 얼고 의식을 잃습니다. 해리슨의 방은 아래서부터 차가운 물로 가득 찼어요. 만약 그가 몇 시간 동안 바닥에 있었다면 살아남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매트리스로 작은 플랫폼을 만들 수 있었고 살짝 수면 위에 있을 수 있었어요. 시간이 흐를수록 두려움과 절망이 생존자의 마음을 조여왔습니다. 그가 나갈 수 없었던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그중 하나는 그렇게 깊은 곳에는 아주 적은 양의 햇빛이 통과하기 때문에 해리슨은 빛을 볼 수 없었어요. 음료수병은 거의 비어 있었고 손전등은 작동을 멈췄죠. 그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 놓여 있었어요. 하지만 구조대는 가까이 있었어요. 구조대원들이 근처에서 생존자들을 찾는 동안 그는 자신의 가족과 삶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해리슨은 잔해의 구멍을 통해 한 줄기 빛을 알아차렸어요. 잠수부들이 해저를 조사하고 있었어요. 생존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였습니다. 해리슨은 에어포켓에서 나와 구조대원들을 향해 헤엄쳤습니다. 어둠을 뚫고 앞으로 나아갔어요. 잠수부의 손전등에서 나오던 한 줄기 빛이 사라졌습니다. 해리슨은 필사적으로 다이버를 찾으려고 했지만 그들은 갑판 반대편 끝에 있었어요. 산소가 부족했기 때문에 해리슨은 돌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의 폐에는 공기가 거의 남아있지 않았어요. 질식하기 직전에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절망하지 않는 것이었어요. 그것은 유일한 구원의 기회였죠. 호흡을 가다듬고 폐에 산소를 보충한 후 해리슨은 두 번째 시도를 했습니다. 그는 방에서 나와 다이버를 발견했어요. 있는 힘을 다해 그들을 향해 헤엄쳤습니다. 구조대원은 해리슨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뒤에서 그의 목을 두드리며 손을 꽉 잡았어요. 다이버는 처음에는 겁을 먹었지만 살아있는 사람이 자신의 앞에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해리슨은 산소가 부족해졌기 때문에 방으로 헤엄쳐갖고 구조대원을 이끌었어요. 인터넷에서 다이버의 카메라로 녹화한 영상을 쉽게 찾을 수 있는데 겁에 질린 해리슨이 방에서 다이버와 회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구조대원들은 그에게 산소 마스크를 주었습니다. 그들은 눈앞에 살아있는 사람이 있다는 걸 믿지 못했죠. 해리슨은 압력 때문에 수면 위로 바로 올라오지 못했어요. 해저에서 약 예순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건강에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 압력 수준을 천천히 바꿀 필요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잠수부들은 그를 감압 챔버에 넣어 서서히 외부 압력을 낮췄어요. 그러고 나서 해리슨은 밖으로 나와 별을 보았습니다. 그는 하루 동안 바다 밑바닥에 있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자신이 예순 시간 동안 물속에 있었다는 걸 알고는 매우 놀랐습니다. 또한 그는 모든 선원들이 자신을 잊고 애초에 배를 떠났다고 생각했어요. 그 이후로 많은 세월이 흘렀지만 해리슨은 여전히 에어포켓이 있던 방에 대한 악몽을 꾸고 있습니다. 때때로 그는 한밤중에 일어나 태양은 평균 크기의 항성이에요. 그럼에도 백삼십만 개의 지구가 들어갈 수 있어요. 이 항성은 또 우리 행성보다 삼십삼만 삼천 배 더 무거워요. 나사는 행성의 대기에 의해 생성된 전파를 들을 수 있는 소리로 바꿨어요. 그렇게 해서 천문학자들은 해왕성이 바다의 파도처럼 들리고 목성은 물속에 있는 것처럼 들리고 토성의 소리는 공포영화의 배경음악과 비슷하다는 걸 알아냈어요. 여기 지구는 비밥 재즈 소리예요. 아니요, 이건 제가 지어낸 거예요. 태양의 표면은 타는 듯이 뜨겁지만 번개는 다섯 배 더 뜨거워요. 지구는 매초 백 개의 번개를 맞는데 하루에 팔백만 번, 일 년이면 약 삼십억 개의 번개가 되어 충격적이네요. 만약 언젠가 여러분이 달에 가서 갓 생겨난 듯한 발자국 여러분께서는 타이타닉의 침몰에 대한 이론이 얼마나 많은지 알고 계신가요? 네, 엄청나죠. 오늘 여러분에게 공유해드릴 저만의 이론까지 포함해서요. 그리고 나서 어떤 것이 가장 그럴듯하게 들리는지 여러분께서 결정해보세요. 이 사건에 대한 첫 번째 가설은 통침몰 이론이었습니다. 매우 단순하고 기본적인 이론인데요. 아무런 분열 없이 침몰이 일어났다고 주장하고 있죠. 새벽 두 시 십오 분 배가 빙산과 충돌합니다. 새벽 두 시 십팔 분 불이 꺼집니다. 배가 사십오 도 각도에 도달한 후 바닷속으로 빠르게 마지막 낙하를 시작합니다. 새벽 두 시 이십 분, 약 삼 분 후 알엠에스 타이타닉은 바다 표면 아래로 영원히 사라집니다. 배는 부서지지 않고 통째로 가라앉았어요.
물론 이건 사실일 수 없어요. 천구백십이 년 사월에
금성은 아마도 한때 구 미터에서 삼백오 미터 깊이의 바다로 덮여 있었을 거예요. 또한 약간의 물이 금성의 토양에 갇혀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십 도에서 오십 도의 안정적인 기온을 가지고 있었는데 꽤 쾌적했고 오늘날의 지구의 온도와 그렇게 다르지 않았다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삼십억 년 동안 칠억 년 전에 돌이킬 수 없는 어떤 일이 일어나기 전까지 금성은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이었다는 겁니다. 지금은 아니지만요. 달은 우리 하늘에서 두 번째로 밝은 물체입니다. 동시에 다른 천체들과 비교할 때 달은 가장 어둡고 반사율이 낮은 천체 중 하나예요. 우리의 자연위성은 지구와 매우 가깝기 때문에 밝게 보입니다. 비교를 하자면 우주에서 지구를 볼 때 지구는 훨씬 더 밝게 보여요. 구름, 얼음, 눈이 대부분의 암석보다 훨씬 더 밝은 빛을 반사하기 때문이죠. 해왕성의 달인 트리톤은 모든 표면이 몇 개의 얼음층으로 덮여 있습니다. 만약 이 위성이 우리의 현재 달을 대체한다면 밤하늘은 일곱 배 더 밝아질 거예요. 중성자별은 우주에서 가장 작지만 가장 무거운 물체 중 하나예요. 보통 지름이 약 십구 킬로미터지만 태양보다 몇 배 더 무겁습니다. 아, 또한 초당 약 육백 번 회전해요. 평균 피겨스케이트 선수보다 훨씬 빠른 속도죠. 토성은 태양계에서 가장 밀도가 낮은 행성입니다. 평균 지구 밀도의 팔분의 일이에요. 그렇지만 큰 부피 때문에 토성은 지구보다 아흔다섯 배 더 무거워요. 과도 달 현상은 달에서 발생하는 가장 수수께끼 같은 현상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달에서 발생하는 짧은 빛, 색상 또는 표면의 다양한 변화예요. 가장 일반적인 것은 무작위적인 빛의 섬광이에요. 천문학자들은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이 현상을 관찰해왔어요. 과학자들은 섬광이 무작위로 일어난다는 것을 알아냈어요. 때때로 일주일에 여러 번 발생하기도 해요. 그 후 몇 달 동안 사라져요. 일부 섬광은 몇 분 이상 지속되지 않아요. 하지만 몇 시간 동안 계속된 경우도 있어요. 천구백육십구 년 아폴로 십일 호가 달에 착륙하기 하루 전이었습니다. 아폴로 미션 참가자 중 한 명이 달 표면의 한 부분이 주변 풍경보다 더 밝다는 것을 알아챘어요. 그 지역에 마치 형광물질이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안타깝게도 이 현상이 신비한 달 섬광과 관련이 있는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 쓰레기는 지구의 바다, 도시, 숲에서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우주 쓰레기라고 불리는 것이 있는데 우주에 버려진 인간이 만든 물체로 현재 아무 쓸모가 없는 물체들이에요. 유성체나 다른 우주 물체에서 나오는 자연적인 쓰레기도 있어요. 현재 우주선이나 위성과 충돌할 경우 상당한 피해를 입힐 정도의 빠른 속도로 지구 궤도를 돌고 있는 우주 쓰레기는 오십만 개가 넘습니다.
나사는 지구 밖으로의 임무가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도록 모든 물체를 추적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요. 우리 태양은 엄청나게 거대해요. 증거가 필요한가요? 태양계 모든 질량의 구십구 점 팔육 퍼센트는 태양의 질량이에요. 특히 태양을 이루고 있는 수소와 헬륨이죠. 나머지 영 점 일사 퍼센트는 대부분 태양계 여덟 개 행성의 질량입니다. 태양의 대기는 태양의 표면보다 더 뜨겁습니다. 표면 온도는 오천오백삼십팔 도에 달해요. 하지만 상층 대기는 수백만 도까지 가열됩니다. 만약 누군가가 지구 중심을 통과하여 반대편으로 나오는 터널을 뚫을 수 있고 여러분이 그 터널에 뛰어들 만큼 충분히 용기가 있다면 지구 반대쪽으로 나오는데 사십이 분이 걸릴 거예요. 떨어질 때 속도가 빨라지고 지구 핵에 도달할 때 최대 속도에 도달해요. 중심을 지난 후에는 점점 더 천천히 위로 떨어지게 되죠. 반대쪽 표면에 도달했을 때 속도는 영으로 돌아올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그 구멍에서 기어나오지 못하면 즉시 다시 떨어지기 시작할 테고 지구의 반대편으로 향할 거예요. 이 여행은 중력의 이상한 효과 덕분에 영원히 계속될 수 있어요. 오후를 즐겁게 보내는 방법이 될 것 같네요. 달 분화구에 천문학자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금속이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티타늄이나 철과 같은 금속이요. 이 발견의 가장 큰 문제점은 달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에 대한 주요 이론과 모순된다는 사실이에요. 그 이론에 따르면 지구의 자연 위성이 거대한 우주 물체와 충돌한 후 지구에서 분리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면 왜 금속이 부족한 지구의 지각은 달의 지각보다 훨씬 적은 산화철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것은 달이 지구 내부에 훨씬 더 깊은 곳에 놓여있는 물질로부터 형성되었다는 것을 의미할지도 몰라요. 아니면 녹은 달 표면이 서서히 식어갈 때 이 금속이 나타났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수세기 동안 사람들이 믿어왔던 것처럼 달은 녹색 치즈로 만들어졌는지도 몰라요. 지구는 파란색과 녹색으로 변하기 전에 보라색이었을 수도 있어요. 한 과학자는 엽록소, 즉 식물을 녹색으로 만드는 물질 이전에 고대 미생물에 존재했던 물질이 지구에서 진화했다는 이론을 가지고 있어요. 이 물질은 햇빛을 붉은색과 보라색으로 반사시켜 자주색으로 섞였어요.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초기 지구는 모든 녹색 물질이 나타나기 전에 이상한 자주색 생물들로 가득 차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태양계에서 가장 높은 산은 화성의 올림푸스 산이에요. 지구에서 가장 높은 해발 고도인 에베레스트 산보다 세 배나 높아요. 만약 여러분이 올림푸스 몬스의 꼭대기에 서 있다면 산에 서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할 거예요. 산의 경사가 화성의 곡률에 의해 가려질 거예요.
천문학자들은 우주에서 지금까지 발견된 것 중 가장 큰 거대한 물 저장고를 발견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지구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곳인데 백이십억 광년 떨어져 있어요. 수증기 구름은 지구의 모든 바다를 합친 것보다 백사십조 배나 많은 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양이죠? 금성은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회전해요. 완전 자전에는 지구 시간으로 이백사십삼 일이 걸립니다. 금성이 태양을 한 바퀴 도는 데는 이백이십오 일도 걸리지 않아요. 이것은 금성에서의 하루가 일 년보다 더 길다는 것을 의미하죠. 달 내부에서는 지진 활동이 거의 일어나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 지구의 중력에 의해 야기된 작은 월진이 때때로 달 표면 수 킬로미터 아래에서 일어납니다. 그 후 작은 균열이 달 표면에 나타나고 가스가 그것을 통해 빠져나가요. 가끔 저한테서도 그렇게 빠져나가죠. 화성은 마지막 지구형 행성인데 암석과 금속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불립니다. 붉은 행성에는 대부분 철, 니켈, 유황으로 만들어진 핵이 있어요. 지름은 천사백사십팔 킬로미터에서 천구백삼십일 킬로미터 사이예요. 핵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화성의 행성 전체 자기장이 없는 거예요. 화성의 약한 자기장은 지구의 백분의 일 퍼센트에 불과해요. 태양계의 행성들이 막 형성되기 시작했을 때 지구는 달이 없었어요. 우리의 자연위성이 나타나기까지는 일억 년이 걸렸어요. 달이 어떻게 존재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몇 가지 이론이 있지만 지배적인 이론은 핵분열 이론입니다. 핵분열 이론은 달이 물체가 지구와 충돌하여 입자들이 날아다닐 때 형성되었다고 주장해요. 중력이 입자들을 끌어당겼고 달이 만들어졌죠. 결국 달이 공전하는 경로인 지구의 황도면에 정착했어요. 녹색 치즈 이론을 믿는 사람은 이제 없을 거예요. 지구상에서 가장 큰 단일 생물은 오리건주에 사는 버섯으로 밝혀졌어요. 이 거대한 졸참나무 버섯은 마러 국립숲에 살고 구 점 오 평방킬로미터의 면적을 차지해요. 최대 팔천오백 년 정도 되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 지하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못 보고 지나칠 수 있습니다. 각각의 졸참나무 버섯 뿌리가 만나면 하나로 합쳐져서 하나의 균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어떻게 이 버섯이 그렇게 커졌는지 설명해 줍니다. 만약 그 버섯 물질을 하나의 큰 공으로 모을 수 있다면 무게가 삼만 오천 톤이 나갈 거예요. 그건 약 이백 마리의 귀신고래 무게예요. 정말 대단한 버섯이죠? 태양계에서 가장 큰 소행성은 베스타라고 불리며 너무 커서 때때로 외행성이라고도 불립니다. 태양에서 가장 가까운 별까지의 여행은 상업용 비행기로 오백만 년이 걸릴 거예요. 진